소재 버튼을 누른 후 업로드 탭을 선택해주세요. 파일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파일 업로드 팝업이 표시됩니다. 파일을 직접 선택하거나 drag and drop으로 추가할 수 있어요. 파일 선택 후 추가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미지가 선택된 상태에서 스타일 버튼을 눌러주세요. 컷 채움을 해제한 후 원하는 크기와 각도로 변경해보세요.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흑백 필터를 사용해볼게요. 필요에 따라 제공되는 필터들을 활용해보세요. 이번엔 이미지를 활용하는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새로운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하겠습니다. 등록된 이미지를 선택하여 추가합니다. 스타일 속성에서 3D sprite로 전환 버튼을 눌러주세요. 원고 영역의 이미지가 3D 편집 영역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이미지가 어울릴 만한 포즈를 찾아서 변경해볼게요. 오브젝트 변환 컨트롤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회전과 크기도 알맞게 변경해주세요. 어떠신가요? 이미지를 이용하여 연출 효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